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타워 한 방입니다. 풀피거든요. 타워 한 방에 보내는 거 보여줄게요. 자, 노바 쫙 죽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데미지 7100에 망송 노바 소서예요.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망송 노바 소서리스 아이템 세팅 및 스킬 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망송 스태프인데 5스킬에 30회캐가 붙어있고 적의 화염저항, 번개저항, 냉기저항 마이너스 15%까지 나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적의 번개저항 마이너스 으뜸이에요. 거기에 라주크를 뚫어서 5 락각작을 박았습니다. 뚜껑 같은 경우에는 유니크 다이어뎀을 사용하고 있는데 락각 20에 라뎀 15, 방어력 200까지 나오는데 제 거는 락각 으뜸에 라주크를 뚫어서 5 락각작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에는 신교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서리스 스킬이 랜덤으로 3이 붙는데 3 번개 파장에 번개기술 15 으뜸짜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주크를 뚫어서 4, 5 락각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스웻 벨트를 사용하고 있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서리불꽃 건틀릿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최대 마나가 40%까지 증가해서 애쉬를 사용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에테스케르푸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쉴드 자체가 저항의 효과를 받지 않기 때문에 다른 저항은 맞추실 필요 없고 독저항은 막지 못하기 때문에 독저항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링 같은 경우에는 쌍두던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2스킬에 10회캐에 15모저짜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2스킬에 10회캐에 마나나 독레지가 붙은 게 좋고 매직 같은 경우에는 최대 3 번개 스킬에 10회캐까지 나오니까 그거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수환무기 같은 경우에는 564 콜트암스를 사용하고 있고 방패 같은 경우에가 중요한데 모너크 스피리트를 사용하지 않고 힘재가 낮은 각성의 벽 그림실드로 1스킬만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참에 대해서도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횃불 같은 경우에는 원소술사 횃불에 모든 능력치 14, 모저 19짜리를 사용하고 있고 애니참 같은 경우에는 16 능력치에 19 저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랜드참 같은 경우에는 전부 번개참을 사용하고 있는데 번개 페이참을 3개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번개 피참에 번개 무법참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몰참 같은 경우에는 저항참을 사용하고 있는데 5올레 5페이, 5올레 15피, 5올레, 5올레, 그리고 11 독저항에 18피, 나머지는 피마나참 2개 사용하고 있어요. 스탯하고 스킬은 제가 면제를 먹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면제를 먹은 상태인데 에테스케러푸츠 같은 경우에 힘을 81까지 올려야 되기 때문에 힘을 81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81까지 이렇게 찍어주시면 힘은 끝입니다. 나머지는 활력하고 마력을 줘야 되는데 콜트암스를 사용했을 때 생명력을 1000까지 맞춰주고 나머지 all 마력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콜트암스 사용하고 오도록 할게요. 지금 콜트암스를 사용한 상태거든요. 피를 1000까지 찍도록 하고 나머지는 all 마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피를 1000, 나머지는 all 마력. 이러면 스탯은 끝입니다. 이제 스킬 트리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온기를 하나 찍고 냉기 가서 얼어붙은 갑옷 하나 찍고 텔레포트까지 찍어주시고 그리고 번개파장 마스터, 전자기장 마스터, 그리고 번개 숙련까지 일단 마스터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에너지 쉴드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번개줄기 하나, 번개 하나, 연쇄번개 하나 찍고 마력보호막을 찍어야 되는데 최대 흡수력이 95%까지만 올라가기 때문에 콜트를 사용한 상태에서 40개만 찍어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제가 39레벨까지 올렸는데 다음 레벨이 흡수가 95입니다. 흡수 95 이상은 올라가지 않거든요. 제가 찍어보도록 할게요. 짠! 40레벨을 찍었죠. 다음 레벨을 봐도 흡수가 95%이기 때문에 마력보호막 같은 경우에는 40레벨까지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마력보호막에 염력이 시너지기 때문에 염력을 마스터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뇌우에 대해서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뇌우 같은 경우에 전자기장이 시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뇌우를 한 개만 주셔도 데미지는 굉장히 강력한데 뇌우가 발생했을 때 눈뽕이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저는 뇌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해보시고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스킬 포인트가 남으시면 찍어주셔도 됩니다. 저는 뇌우를 찍지 않고 남은 포인트 7개를 전부 온기해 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스킬 포인트도 끝입니다. 고급 통계를 알려드리면 일단 매차는 0이고 페잇 같은 경우에는 61이 나옵니다. 소서리스 맨 아래 페잇 프레임을 보시면 8프레임이 60페잇 이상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8프레임을 맞췄습니다. 번개 페잇 참이 없으신 분들은 10프레임 30페잇을 맞추시거나 9프레임 42페잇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패캐 같은 경우에는 105패캐가 나오고 적의 번개 저항 같은 경우에는 49%가 나옵니다. 용병 세팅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에테자스 무공을 사용하고 있고 뚜껑 같은 경우에는 안다 뚜껑에 15공속 28 화염저를 박았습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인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병의 오라 같은 경우에는 기도를 사용하고 있는데 애실이 독저항을 막지 못하기 때문에 독에 걸렸을 때 기도 오라를 사용하시면 체력관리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팅이 끝났으니까 솔방하고 풀방 사냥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콜트 함수를 사용한 상태인데 콜트를 사용한 상태에서 노바 데미지가 7100까지 나옵니다. 이제 한번 사냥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망송소서 자체가 너무 세가지고 이게 헬방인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데미지가 엄청나게 강합니다. 몹들이 스르륵 녹아요. 스르륵. 원래 이제 망송지팡이를 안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안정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방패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애실소서가 굉장히 많이 떡상했죠. 왜 애실소서가 떡상했냐면 마나번 버그가 고쳐져서 그래요. 예전에는 이제 마나번을 당하면 그 모든 마나가 까였는데 그게 버그였다고 해서 Hotfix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나번을 당해도 마나가 한 번에 다 까이지 않고 그래서 생존에 굉장히 좋아요. 데미지 자체가 엄청나게 강한 망송이기 때문에 생존까지 좋아졌죠. 이거는 분리의 멍게면역이기 때문에 이런 건 히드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횃불에 히드라가 있고 고칠 수도 있어요. 굉장히 강력하죠. 노말 카오방 같은 경우에 한 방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7100 진짜 강력합니다. 깍도 굉장히 높은 거예요. 50각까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하고, 데미지가 넘사죠. 그리고 룩도 굉장히 이쁩니다. 단점이 있다면 망송 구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망송 15락, 망송 아이템이 진짜 안 나오거든요. 망송에 이제 TC는 87이고 퀄리티 레벨이 86이기 때문에 말도 안 되게 안 나옵니다. 아마 먹어보신 분들 많이 없을 거예요. 솔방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르륵 녹습니다. 일단 솔방은 너무 쉽고 제가 풀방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풀방이거든요. 제가 풀방 사냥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풀방도 솔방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쉽게 잡아요. 번개 면역 같은 경우에 약간 걸리는데 번개 면역이 아닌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근데 약간 좀 내가 망송을 사용하고 용병이 무공을 사용해서 통찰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신 노바소서랑 다르게 마나가 약간 부족하긴 해요. 마나가 약간 부족한데 그거를 제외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static을 사용해 주셔도 좋아요. static이 범위가 엄청 크거든요. 풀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tatic을 약간 사용해주면, 다시 보여줄게요. 아이템은 나중에 줍고 이런 식으로 static 사용하면 보이죠? 범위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약간 양념하고 때리셔도 돼요. Static 사용하고 노바로 뒤지고 엄청나게 강하죠. 이게 깍도 높고 레벨도 높아가지고 데미지가 7100이나 나오기 때문에 엄청 셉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망송 같은 경우에는 안 쓰는 이유가 방패가 없어갖고 몸이 약해서인데, 애실 소서 같은 경우에는 몸이 굉장히 강력하죠. 저항도 scarab 부츠 하나면 독저항 맞출 수 있고, 혹시라도 풀방에서 마나가 많이 너무 부족하다 싶으면 비단 매드 부츠를 끼고 레진은 참으로 맞춰도 됩니다. 레진은 참으로 맞춰도 되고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건 static으로 다시 지지고 들어가서 노바로 잡고, 원래 여기 몹들한테 텔레포트 쓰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애실 소서는 들어가도 됩니다. 안 죽어요. 웬만하면 안 죽습니다. 마나번이 버그가 패치가 됐기 때문에 마나번으로 마나가 한 번에 까이지 않아서 지금 너도 나도 다 애실 소서예요. 지금 솔직히 풀방 보시면 팔라딘 한 명, 이거 피스딘 같은데 피스딘 한 명 빼고는 나머지는 다 애실 노바 소서일 겁니다. 풀방 디아블로도 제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Static으로 지지고 노바로 따라라라 때리면 데미지가 워낙 강해가지고 풀방 디아도 이렇게 순식간에 녹입니다. 제가 볼 때 데미지 자체는 사신소서보다 망송 노바소서가 더 강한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망송 락각 으뜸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세팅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